어, 이게 사실은 기업만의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성고정관념이나 혹은 성차별에서 기인되는 이런 어, 성추문 현상은 기업뿐만 아니고 어, 종교계, 교육계, 어, 법조계, 어, 또 심지어 군대까지 사회 모든 분야에 걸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근데 이러한 문제의 원인은 이제 크게 보면 성규범의 아노미 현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 봉건적이고 보수적이고 가부장적인 그런 성규범하고 개인주의적이고 또 자유적이고 개방적인 그런 성규범이 오늘날 이렇게 혼재하면서 이런 계층 간에 혹은 세대 간에 또 남녀 간에 개인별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분절이 되어서 나타나는 그런 하나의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어, 성규범적인 아노미 현상들이 어느 정도 어, 봉합이 되어야만 아, 문제가 아, 조금씩 조금씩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김 이사님, 우리 김 교수님께서는 성규범의 아노미 현상, 무질서 현상, 무규범 현상 이렇게 지적을 해주셨는데 우리 여성계에서 바라보는 그 이, 이번 성차별 문제 어떻게 보십니까?
음. 어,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좀 더 이렇게 뭐 피해자 보호에 대한 어떤 체계적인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지금 성범죄가 이렇게 만연함으로써 여성들의 사회활동이 위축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나 언제 어디서나 지금 성범죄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모든 곳에서 가정, 관계, 뭐 여기서 여기서 다 일어나니까 그걸 고려를 한다면은 본인이 어디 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스스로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현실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본인 스스로 방어력을 가지기를 굉장히 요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해자를 지적을 하는 것이 아니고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아야 범죄를 피해 나간다는 쪽으로 성범죄에 대한 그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모든 책임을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가 굉장히 많이 떠맡게 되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구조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사회에 만연한 성차별 및 그 미약한 뭐 여성 노동권이나 이런 것들이 되면은 여성들이 성차별 받게 되면 결혼이나 출산을 꺼리게 되고 그런 문제가 인구 감소에까지 이어지고 우리 사회에도 어떤 치명적인 해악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네. 자, 김 교수님.
네.
그 직장 내 여성 직원들에게 가해지는 성범죄와 성차별은 이제 이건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개인의 어떤 일탈 행위나 관행으로만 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가장 근본 원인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예. 예, 방금 어, 김 이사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이런 이제 그 직장의 성추문과 관련되는 문제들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사실은 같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전체적인 의미에서 어떤 성규범의 아노미적 현상도 물론 들어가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우리 사회가 오랜 동안 그 가부장적인 문화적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회 곳곳에 이렇게 뿌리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특히 직장 같은 경우에는 어, 상위직이나 혹은 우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남성이 많습니다. 여성은 상대적으로 어, 좀 열악한 위치에 있고, 그래서 전통적으로 뿌리 깊은 그런 가부장적이고 마초적인 문화가 직장 속에서 아주 폐쇄적이고 또 우월적인 지위를 이용한 아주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는 남성들이 이런 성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잘못된 행동을 함으로써 나타난 것들이 성희롱이요 성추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구조적인 문제와 또 우리 사회의 어떤 구성원들의 인식의 틀의 문제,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려서 나타난 현상이기도 하고요. 또 오늘날에 와서는 여성들의 사회활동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성들의 사회 진출에 있어서 이네들의 진출 영역이 남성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열악하고 또 어, 위계적으로 봤을 때 하위에 속하는 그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아, 여러 가지 작동에 의해서 여성들이 성적인 피해를 입는 현상이 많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김 이사님. 결국 직장 내 성희롱과 성추행은 우리 사회의 뿌리 깊은 성차별 의식 속에서 비롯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가 가부장적 사회를 쭉 지속을 해오면서 그 차별의식이 기저에 깊이 깔려 있습니다. 문화를 바꾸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이긴 한데 그 문화를 바꾸는 것은 너무나 어렵고 긴 시간이 필요한 일입니다. 어, 저는 이 직장 내 성범죄 같은 것을 여성의 노동권과 연관시켜서 보자면은 일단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여성의 비정규직 노동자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비정규직 많고 임금도 남성의 뭐 오십팔 퍼센트, 한 절반을 조금 넘는 수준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런 불안정하고 열악한 구조에 놓인 여성 노동자들이 성추행이나 성희롱을 당했을 때 대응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직장이라는 것은 생계와 직결이 되지 않습니까? 특히나 비정규직 여성들의 경우에는 자신의 경제활동이 가족의 생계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클 거란 말입니다. 근데 성희롱이나 성추행을 내가 고발을 했을 때 내가 직장을 잃을 수도 있고 그러면 생계에 위협이 되고 자기의 생존권인 거죠. 생존권이니까 포기하게 되고 대응을 못하게 되고 대응을 못하니까 가해자는 더 만만하게 보고 더 쉽게 범죄를 저지르게 되고 이런 악순환의 구조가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